언니들 안녕. 나온 김에 순장으로서 다음 아, 지금 이게 아, 오월달 마지막 주잖아요. 유월달 말씀 섬김이를 아, 우리 봉균이 오빠가 하시기로.
아, 아멘 하겠습니다.
네? 네.
<laughs>
<laughs> 봉균이 오빠가 아멘 한대요. <laughs> 다음 달, 아, 다음 주부터는 이제 봉균이 오빠가 말씀 섬김입니다. 예, 참. 아, 하나님이, 아, 사람의 갈망이 얼마나 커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겠는가, 하나님과 연합하고자 하겠는가.
음.
하나님의 갈망이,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몸을 원하시는 그 갈망 때문에 아, 우리가 구원을 받았구나. 참, 그 안에서 모든 인생의 문제가 다 사그라지고 인생에게 얼마나 큰 소망을 주시는지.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필요로 하시고 절대로 그 잡은 손을 놓지 않으신다.
아멘.
아, 그, 밑, 그 소망 안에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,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몸은 예수 안에 함께 죽고 함께 살림을 받은 그 인격들로 이루어진 인격체고 연합체다. 아, 교회가 바로 한 세 사람이구나.
아멘.
연합체. 그 연합체만이 그 하나님의 갈망을 채울 수 있는 그 생명의 무궁한 능력을 머리로부터 전달받아서 그 생명의 어떠함을 그 증거하고 나타내는 그 유일한 몸은 오직 교회밖에 없구나.
아멘.
그래서 어, 몸을, 몸의 한 지체라는 이 자체가 벌써 우리는 그 한 세 사람이구나. 내가 무엇을 해서 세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몸의 한 지체가 된 것이 바로 한 세 사람이구나.
아멘.
아, 우리를 이렇게 너무도 쉽고 간단한 그 구원의 길로 이끄신 게 참 얼마나 감사한지. 아, 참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, 그 사람은 통나무 같은 큰 사람, 크고 위대한 사람이 아니고 작은 사람을 필요로 하신다.
음, 아멘.
아, 과정을 거쳐서 빠질 게 다 빠지고, 어, 가, 아, 갈라질 게 다 갈라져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자리로만 탁 남은 그 한 사람을 원하신다.
아멘.
아, 그 자리에 우리가 모두 그 하나로 연합된다는 이 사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정말 그 세마포 옷을 입은 그리스도가 아, 정말 그게 우리, 우리 인격의 실제가 됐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.
아멘. 아멘.
우리는 알게 모르게 모두 과정을 거쳤잖아요. 정말 내가 꺾어져서 거꾸로진 그, 그 과정에 있는 사람은 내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라는 게 너무나 확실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말씀이었고 당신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그 자리에서 그 당신의 그 말씀이 들리고 다시 그 말씀이 나를 그 교회로 부르시는 그 한 말씀으로 딱 정점이 찍어주기 때문에 우리를 그 구속 안에 부르신 것은 그 부활의 한 몸을 이루기 위한 그 수단이고 방법이었다.
아멘.
그러니까 목표는 교회였다. 이 목표에는 우리가 교회 안에 이렇게 불림 받아서 한 몸을 이루고 각 지체지만 그 생명의 무궁한 능력을 따라서 각 지체의 분량만큼 살아내고 표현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는 이 영원한 몸, 한 몸으로 우리가 부르심 받았던 게 너무 감사하고 이 한 새 사람이 바로 새 예루살렘의 실체다.
아멘.
아, 우리가 그 새 예루살렘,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 된 그 실체를 지금 살아내고 있고 작지만 그 영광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.
아멘.
아, 이, 어, 이 눈을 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, 그 캐티 언니의 그, 그 목사님의 비유처럼 정말 캐티 언니가 이제는 세계가 가, 갈라졌잖아요.
음.
그 한 사람 안에 두, 두 다른 사람을 보고 그 세계가 갈라지면 이건 정말 게임 오버거든요.
음. 음. 아멘.
우리가 왜, 왜 불만하고 불평하고 했나. 그 세 사람이 안 보이니까.
음.
그 사람 안에 있는 이면의 그 사람을 모르니까.
음.
말씀이 생명이 된 그 사람을 모르니까 우리가 불만하고 불평하고 눈을 기고 째려보고 막 그런 모든 게 있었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그 하나님이 조성하신 사람, 말씀으로, 말씀이 생명이 돼서 조성된 그 인격이 탁 터지니까 그, 그 사람이 보이면 그 모든 사람이 그 안에서 다, 다 원인 무효가 되는 거예요.
음. 음. 아멘.
모든 문제가. 참 우리가 그, 그 세 사람, 새 한 사람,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.
아멘.
아, 이 사람을 보면 정말 너무너무 그, 어, 영광스럽고 인생이 존귀스럽다는 게 바로 저런 인격을 두고 하는 말씀이구나 하는 게 이렇게 확실하게 그 드러나더라고요.
아멘.
그래서 참 인생을 과정을 두셔서 다 모든 거짓되고 속아있던 잘못 알고 있던 모든 인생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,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태, 태초에 미리 예정하시고 부르신 그 자리로 우리를 이끄셔서 이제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, 그 새 사람이 되는 조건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어야 된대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은 십자가에서 내 모든 게 벌, 발가벗겨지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그 숨이 코에 붙은 인생으로 그 자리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몸을 이룰 수 있는 지체고, 그 사람, 그 지체로만 하나님의 몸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그 경륜은 음, 이루어진다.
아멘. 음.
아, 그 한 사람으로 지금 우리가 가고 있고, 그 한 사람으로 한 판자, 판자 조각으로 지금 연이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 감사하고, 그걸 알면은 정말 교회 안에 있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.
아멘. 아멘. 아멘.
이게 사람의 힘으로 올 수 없는 것이고, 그 하나님이 그 존재를 갈망하시는 존재 자체가 몸을 필요로 하시는 그 갈망 때문에 우리 모두를 여기저기서 다 불러다가 당신의 그 판자 조각으로 연이어 방주를 지으시려고 우리가 다 노아 안에 그 다 불림받은 사람들이구나.
아멘.
아, 이렇게 방주를 지을 판자 조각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오늘도 교회를 이렇게 아, 그 교회의 몸을 이루시는 새 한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네.